우산 속에 외로움. 손옥희. 동그라미로 떨어지는 파문 속에 한 방울의 눈물이 떨어진다. 긴 그림자 뒤로 하고 흔들리는 가로수 사이로 오가는 많은 사람들, 거리에 떠도는 외로움 하나. 빛바랜 사진 속에서 웃음 짓던 해맑은 모습은 불어오는 바람 앞에 먼 추억의 일, 가느다란 시간 속으로 한없이 달려온 여린 영혼은 비에 젖은 새처럼 떨고만 있다. 비오는 거리에선 언제나 조각난 퍼즐을 맞추듯 흩어지고 깨어진 마음들을 일정한 규정처럼 채워주지만 얼마나 큰 외로움을 안겨다 주는지 슬픈 기억은 말하지 못한다.